육군 특수전학교의 해상훈련 교관들이 차가운 겨울바다에 뛰어들었습니다. 겨울철 수중작전의 범위와 한계를 실험하기 위해서인데요. 몸소 검증한 최신 실험 결과들은 교리로 발전시켜 우리 군의 전투력을 높일 예정입니다. 조다니엘 중사입니다.
강원도에 위치한 해상훈련장. 각종 잠수 장비를 갖춰 입은 특전 요원들이 보트 위로 오릅니다. 한참을 달려 도착한 곳은 바다 한가운데. 장비의 상태를 확인하는 것도 잠시, 이내 차가운 겨울바다로 몸을 던집니다. 서로 신호를 주고받으며 시작된 해상침투작전.
현재 시간 12시 27분, 잠수자 3명, 수중 촬영 1명, 4명 전투실험 측정 출발했습니다.
지난 13일에 진행된 육군 특수전학교 해상교관들의 전투실험 현장입니다.
동계 환경에서 수행 가능한 작전의 범위를 확인함은 물론 특수작전 요원들이 즉각 투입 가능한 높은 수준을 유지할 수 있도록 훈련하는.
한겨울 특수전학교 해상교관들이 차가운 겨울바다로 뛰어든 이유, 작전 환경의 변화와 각종 새로운 장비가 도입되면서 군사교리의 발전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특전사 예하 특전여단에서 작성한 교리발전 제안서와 해군 UDT실의 교범, 한미연합 해상훈련 자료 등을 참고해 선행 연구를 마쳤으며 이를 통해 세부 발전 방향을 정립하고 전투 실험 소요를 도출했습니다. 이날 진행된 실험은 수온 변화와 수중 장비에 따라 가능한 해상작전 시간을 산출하는 실험, 장비별 작전 시간을 검증하고 낮은 수온에서 잠수복에 따른 작전 가능 여부까지 확인했습니다. 저는 지금 실제 작전간 활용되는 잠수복을 입고 있습니다. 겨울바다로 수온은 굉장히 차가운 상태지만 보온이 되고 몸이 젖지 않는 건식 수트를 입고 있기 때문에 겨울철 침투 작전은 가능합니다. 이 밖에도 겨울철 보트 연료 소모량을 비교하는 등 실전적이고 구체적인 실험이 이어졌습니다.
여러 교관들의 노력을 바탕으로 검증된 연구 결과를 통해 얻은 실질적인 노하우가 개인과 부대의 전투력 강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12일부터 15일까지 4일간 진행된 각종 전투 실험과 이를 검증하기 위한 해상훈련. 검증된 실험 결과들은 올해 있을 해상교육에 반영되고 야전교범으로 발간해 각 부대로 공유될 예정입니다.
전투 실험을 통해 확인된 최신 연구 결과들을 바탕으로 더욱 실전적인 교육에 매진함은 물론 교리 발전을 통해 세계 최정예 대체불가 특전사 육성에 기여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추운 날씨와 그보다 더 추운 바닷속, 온몸으로 실험하며 군 전투력을 발전시키는 육군 특수전학교의 전투 실험은 앞으로도 계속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